비구름이 북동쪽으로 올라가면서 강원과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경북 지역은 내일 새벽까지, 강원도는 내일 낮까지 비가 조금 더 내리겠는데요. 기온이 낮은 강원 산간 지역은 밤새 비가 눈으로 변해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눈이 쌓이겠습니다. 주말을 맞아 나들이 계획 세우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. 일요일보단 토요일인 내일이 좋겠는데요. 내일 낮부터 전국에 구름이 간간이 지나겠고 서울의 낮 기온은 십사 도 등으로 비교적 포근하겠습니다. 하지만 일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내일 서울 경기 지역은 구름 많은 날씨 예상되고 아침엔 안개가 자욱하겠습니다. 안전운전 하셔야겠고요. 서울의 낮 기온은 십사 도 등으로 오늘보다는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. 충청과 호남 지역도 구름이 많겠습니다. 대전의 낮 기온은 십삼 도, 광주는 십오 도 등으로 예년 기온을 삼 도 정도 웃돌겠습니다. 영남 지역도 아침부터 구름 많은 날씨 예상됩니다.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삼 도에서 오 도가량 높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. 십이월로 들어서는 다음 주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겨울 추위가 몰려오겠고요. 특히 충청과 남부지방에 다소 많은 눈이 예상됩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